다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제가 완파를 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길. 팔 분 뒤 온다네. 팔 분이면 잠 잘 수 있겠다.
십오 분에 나왔는데 지금 <laughs> 오십이 분?
아니 근데 이거는 너 잘못이야.
지각 안 하려고 밤새고 왔는데 지금 큰일 났습니다.
아니야, 근데 괜찮아. 넌 내일 늦으면 죽어. 난 내일은 늦지 않거든.
어, 교회가 너무 싫어요.
넌 오늘 지하철에 매달려서 와.
예? 늦었습니다. 땡.
어?
예?
편 지하철에서 몸 풀어. 걱정하지 마.
종섭이 오빠처럼 그거 보여주십니까?
너는 이제 이제 몸 푼 게 아니잖아. 개뻘짓. 잘잘잘잘 이 풀리면은 재미가 없어요, 영상이. 익스트림 해야 돼, 영상. 우린 익스트림 태권도를 하는 사람들인데? 태권도라?
맞습니다.
익스트림 해야 돼.
예.
Exciting. Exactly. 지하철에 지금 서울시 보러 사람 한 명은 있어. 우린 지각이 아니야.
중간중간 간식을 챙겨준다든지.
그냥 검정색을 먹을까 흰색을 먹을까?
아, 흰색 먹을 것 같습니다. 사범님이 검정색.
틀렸어. 거꾸로야.
아, 아,
사모님 흰색이시고 내가 검은색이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주 개꿀잠을 자시던데.
지하철에서 문 열릴 때마다 추워가지고 잠에서 깬 것 같아.
어디로 가야지?
어디로 가야 하죠?
이쪽입니까? <laughs>
맞아? 자면 초등학교가 아니네. 이건 초등학교네. 우리, 우리, 우리가 도핑한 사람 여기 한 명 있다. 어떻게?
와우. 저희는 사실 영상각을 뽑으러 온 거지 합격하러 온 게 아닙니다.
맞긴 해. 우린 리스가 뽑으러 온 거지. 좋습니다. 예상외로 몸이 잘 뛰어진대요. 오히려 무석 때 오디션 볼 때보다 잘 풀려.
떨리시는데.
사실 떨리진 않아요. 근데 난 이래놓고 그 보기 전에 떨려. 주의준 부르기 한 이, 한 오 초 전부터 이미 떨리고 있어. 근데 주의준 하면은
이 모든 사람들이 저희 도장을 구독해 주셨으면 참 좋겠네요.
크게 고려 태권도 구독해주세요. 오늘 도망가자.
<laughs> 재현이가 인터뷰해요라고 지금 명령을 받았습니다.
먼저 펌, 저 퍼미트인데 퍼미트.
안녕하세요.
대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찬다는 거.
왜 이렇게 늙게 나오냐? 야,
밑에서 찍어서 그럽니다.
그냥 늙은 것 같다.
근데 이거 뭐 계속 찍어.
이제 이렇게 그냥 많이 찍어놓고 치아가 알아서 편집합니다. 똥 이슈. 저 똥 싸갈 겁니다.
아홉 시.
실수 안 했어요? 실수는 딱히 품새는 다 그만 저만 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약간 진짜 잘하시는 분들 아니면 뒤에 갈 때 고려를 뒤꿈치 앞꿈치 계속 하더라고. 그거 보고 약간 좀 마음이 안심이 되긴 했습니다. 나이스. 빨리 끝나서 피씨방 가고 싶네요. 그때 나 실기 때나 오디션 때나 똑같냐? 나
가천대 복귀 vs 롤드컵 우승.
롤드컵 우승. 실기 때도 가천대 끝나고 롤드컵 하러 가야 돼. 롤드컵이라고 했단 말이야. 게임은 한 번 지나가면 없다고. 사촌대는 재수하면 되잖아. 롤드컵은 재수가 없다고. 나 그때 롤드컵 늦을까봐 좀 불안했어.
우리는 영호람이에요.
우리는 끼무가예요.
<laughs> 왜 표절 아닙니까?
우리가 먼저 했다면 돼. 먼저 하고 우리가 먼저 늦게 올렸는데요? 아짜라가. 더워서 몸 안 풀어도 될 것 같아.
아,
이게 맞긴 해.
아니 입구가 좁은데 어떻게 돼? 열받. 도라에몽 박스.
오.
저 팔천오백 원 썼거든요.
응? 육십이억 데미지가.
대박.
빨리 하고 집에 가서 롤하고 싶습니다. 시간 넘어가고 싶어.
오늘 릴스 홍보해야 되는데.
어디서?
아, 띠는 묶을 줄 아냐.
미친 짓이야. 아까 사진 찍어. 아,
톤과 쿨 톤의 차이. 붉은기가 돌면은
노란끼?
이게 이렇게 보면 약간 띠는 묶을 줄 아냐 홍보해야 되겠습니다.
어.
진짜로.
뭐 어떻게 할 건데?
한 명한테 가가지고 저, 저기요. 띠는 묶을 줄 아냐 어, 구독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띠는 묶고 있지 않냐? 구독자 한번 해주세요.
나는
구독자 맞추기.
삼백삼십이 명.
삼십이 명인가?
어.
육십오 명 하겠습니다.
어? 그렇게 많아?
예.
좋아.
어?
나 삼백삼십이, 너 삼백육십오?
예. 삼백육십구 명입니다.
오씨, 뭐야?
저희 꽤 많아졌죠?
곧 사백 명 있네 그러면?
저희 꽤 인기입니다. 다 팔로우 맞추기.
어, 천팔백이십 명.
전 천칠백육십오 명 하겠습니다.
나 천팔백이십 명?
뭔가
천칠백육십오 명?
예, 천칠백사십팔 명입니다.
헐.
네.
오늘 제가 완파를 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길. 팔로우와 코너 속의 코너 쓰리.
밖에, 밖에 온도 맞추기. <laughs>
한번 네가 선쳐.
저는 지금 한 칠 도일 것 같습니다.
저는 그럼 오 도 하겠습니다.
뭐야? 사 도.
사 도.
갑자기 밥 먹는다 했다가 한 시까지 오라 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안 말씀하신 지 한 일 분도 안 지나서 일 분도 안 지나서 다시 시작하겠다고 그냥 한 번에 쭉 가겠다고 하셔가지고 밥 먹으려다 아직 못 먹고 지금 앉아있습니다.
혹시 배경화면 뭐죠?
이거 우리 경복이가 꼬랐던 그 사진. 난 영상도 있지롱. 이 마음이 붕 떴다가 다시 가라앉았습니다.
좋아 좋아.
좋아 좋아.
뽀삐 뽀삐 뽀뽀 삐뽀.
칠이공 어떻게 쳤더라. 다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 그래도 빠따 좋다고 칭찬 많이 썼었거든.
발이 빠답니까?
응. 이제 슬슬 기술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. 원래 제가 생각을 별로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오늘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가이어 스텝을 잘 밟았어. 좋댔어. 좋댔어. 가이어 스텝을 잘 밟았어.
기압을 다 넣지?
아 이게 하려다가 처음이랑 끝만 넣으세요를 딱 그때 기억해가지고 처음이랑 마지막만 기합 넣으세요 했는데 가이어 때 정신이 나가서 또 기합 넣고 가이어 스텝 밟을 때 잘못 밟았어 스텝을.
<laughs> 끝나고 기분이 어떠신지.
끝나고 기분? 근데 좀 아쉽긴 해. <laughs> 돌삼까지는 괜찮았거든.
합격, 합격하실 것 같습니까?
모르겠어요.
<laughs>
제 품새 유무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긴 한데
음, 뭐가 아쉬웠는지.
가이어 스텝 잘못 밟- 잘못 밟은 거랑 헌식. 맞아, 시리공 시선을 못 봤어. 아,
음, not bad입니까?
나 배드? 그냥 약간 배드.
<laughs> 완파각이었는데.
팝매트 여기서 가져간 새끼 누굽니까? <laughs> 가져간 놈.
팝미트를 분실당했습니다.
팝매트 분 누가 훔쳐갔는데요.
분실? 분... 다녀오겠습니다.
이게 옷 갈아입고 나왔다 이거다.
이제 집
형님 합격이에요, 형님.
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하나, 다섯 시간.
아, 다섯 시간 동안 저는 영상 찍고 아주 난리도 아니야. 이게 막내 삼. 도착.
다시 해절로 왔습니다.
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 부대찌개를 먹으러 갈 겁니다. 바이.
애매한 점심이네. 두 시 십칠 분? 진짜 애매하다.
도착.
뭐 먹고 있죠 저희는 지금? 뭐 시켰죠?
부대찌개, 예, 피자. 난 사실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밥을 다 먹고 이제 피씨방에 갈 거예요. 피씨방에 갔다가 <laughs> 끝.
맞습니다. 오늘 일정이 가서 좀 쉬다가 모르겠어요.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해주시고 인스타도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고 결과는 추후에 공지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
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